캐딜락이 2인승 럭셔리 자율주행 전기차 이너스페이스 컨셉트를 공개하며 캐딜락의 미래 퍼스널 모빌리티에 대한 비전 확장을 예고했습니다. 목소리만으로 움직이는 차인데 어떤 모습일지 김홍모 기자가 전합니다. 캐딜락 특유의 방패 모양 엠블럼과 함께 전면을 가득 채운 그릴. 여타의 자동차와는 다르다는 듯 양옆 문과 함께 열리는 천장. 운전석에 앉아서 바라보는 정면의 풍경은 유리창이 아니라 캐딜락의 미래 모빌리티 방향성을 품은 UI가 남긴 디스플레이로 꽉 채워져 있습니다. A and fully the glass roof and body side 실내를 거실처럼 꾸민 자율주행차란 듯의 캐딜라 케일로. 그 컨셉 포트폴리오의 일환인 이너스페이스는 전 차량 디자인과 최첨단 기술 탑재로 캐딜락이 지향하고자 하는 미래 모빌리티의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You 동화 자율주행은 차량의 역할과 차량 내 고객의 경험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것이라는 캐딜락의 비전이 시장에서 어떤 평가를 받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박스 경제TV 김홍모입니다.